네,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변인 유은혜입니다. 몇 가지 현안 브리핑 하겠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당 지도부께서도 다 말씀을 하셨지만 반민족적 친일 발언, 민족 비하 발언, 이념 편향적 발언 등으로 끝도 없이 터져나오는 이러한 망언 때문에 국민들을 아연실색해 하는 문창극 총리 후보자가 이제는 검증 보도를 한 언론사를 상대로 소송을 하겠다고 합니다. 정말 그 끝이 어디까지 갈지 의문입니다. 이렇게까지 오만할 수 있는 것인지 역사 인식만큼이나 상황 인식도 국민 정서와는 완전히 다른 분인 것 같습니다. 이미 문창극 지명자는 박근혜 정권에도 부담이 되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대통령께서 지명을 철회하시든 후보자 스스로 사퇴하든 이제 더 이상 시간을 끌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미 국민이 친일 총리를 거부하고 있는데 더 이상 무엇을 소명할 것이 있겠습니까? 친일 총리를 거부하는 민심을 두렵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국방부 장관 인사청문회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난 6월 5일 국회 국방부 장관 후보자 한민구 임명 동의안이 제출되었습니다. 그런데 동의안이 제출된 지 일주일이 지난 오늘까지도 국방부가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국회 국방위원이 공식적으로 선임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저희는 국방부의 국방위원으로 내정된 명단을 이미 전달했고 또 자료 협조를 공식적으로 요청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방부가 공식 선임 여부를 핑계 삼아서 자료 제출을 거부하는 것은 다른 이유가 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특히 인사청문 요구 자료의 제출을 거부하면서 다른 인사청문 자료가 아닌 다른 자료들은 제출하고 있는 이런 이중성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국회의 인사검증을 무력화시키려는 의도가 아닌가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회법에 따르면 동의안 제출 이후 20일이 지나면 국회의 인사청문 여부와 상관없이 장관을 임명할 수 있습니다. 20일만 버티면 된다는 생각으로 국회의 인사검증을 무력화하려는 것이 아닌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관 후보자가 무엇이 두려워서 국회의 인사검증을 지연시키는 꼼수를 부리고 있는 것인지, 장관 후보자가 스스로 자신이 없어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인지 의문입니다. 이번 후보자인 한민구 후보는 사실상 박근혜 정부가 임명하는 첫 번째 국방부 장관 임명자입니다. 그래서 더욱 철저한 인사검증이 필요합니다. 지금 즉각적으로 국방부는 국회 장관 인사청문 자료 요구에 적극적으로 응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오늘 아침 최고위원회에 박영선 원내대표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오늘 대통령께서 개각 명단을 곧 발표하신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헌법 87조 1항에 보면 국무위원은 국무총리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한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개각은 신임 총리의 제청으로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반칙적인 국정 운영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표합니다. 원구성 협상 관련해서 어제 국회의장님과 양 원내대표께서도 만나셨고 양 원내 수석 부대표들께서도 협상을 진전시키기 위해 노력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새누리당의 거부로 인해서 진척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법안 소위를 복수화하고 또 예결위와 정보위의 일반 상임위에 대해서도 국회의장님께서 제안한 중재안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법안 소위 복수안은 물론이고 중재안에 대한 새누리당의 입장이 전혀 진척되지 않고 계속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라 새누리당 이완구 원내대표께서는 국회 개혁특위까지 말씀하시면서 일하는 국회를 만들자는 저희의 입장에 화답하시는 그 모양새를 취하셨는데요. 실제로 원구성 협상이 진행되는 과정을 보면 정말 일하는 국회를 만들려는 의지가 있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하는 국회 만들기 위한 원구성 협상에 새누리당이 전향적으로 적극적으로 나서주실 것을 촉구하고 더 이상 일하는 국회에 발목 잡는 집권 여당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